와, 앞으로 나가서 인사드릴까요?
좋아요.
우와. 네, 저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시그니처 안녕하세요, 시그니처입니다.
저부터 자기소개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시그니처 셀린입니다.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시그니처 세미입니다. 오늘 신나게 놀아요.
안녕하세요, 시그니처 지원입니다. 지원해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시그니처 채솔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시그니처 도희입니다. 만나서 반가워요.
오, 방금 저희가 첫 오프닝으로 들려드렸던 곡은 안녕 인사라는 노래인데 아세요? 오, 정말 아시는 거겠죠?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맞아요. 아니, 그리고 저기 누가 100만 사인팬 중 한 명이라고 하셨는데, 오, 최고!
오, 최고, 최고! 감사해요.
맞아. 저희 팬클럽 이름이 사인팬이거든요. 여러분 오늘부터 사인팬 해주셔야 돼요. 알겠죠? 네! 최고, 최고.
저희가 시간이 없으니까 바로 다음 노래를 소개시켜드릴까요?
좋아요.
아시죠? <laughs> 다음 노래는 누가 소개해줄까요?
그럼 제가 해볼게요. 다음 노래는 여러분 하는 거 모두 다 I'm okay 하시라고 저희가 I'm okay라는 곡 준비했거든요. 우! 네. 그러니까 여러분 신나게 같이 즐겨주세요. 알겠죠? 네. 그럼 가봅시다. Go go!
노래 바로 주세요.
네, go go!
주세요.
오케이. 인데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주세요.
Music cue.
따라란단단단단단.
노래가 안 나오는군요. 여러분들 호응이 부족해서 그런 거 아니에요?
맞아요. 어떡해.
어머니 열심히 같이 하나 둘 셋 뮤직 큐 해주세요.
맞아요, 여러분. 여러분의 지금 응원이 필요해요.
그러면 네.
아, 다른 노래 먼저 해야 된대요, 여러분.
맞아요. 네, 이게 마침 저희가 가장 좋아하는 마음을 담아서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싶은 곡인데 I Like I Like 이라는 곡인데 혹시 아시나요, 여러분?
여기 몰라요? 여기 알던데 지금? 여기 몰라요?
뭐지?
몰라요?
뭐야?
와, 왜 저긴 알고 왜 여기 몰라요?
나 여기 다 아셔야겠다.
잠깐만, 분발이에요, 분발.
좋아요.
지금 12사단이에요, 12사단?
몇 사단이죠?
13사단. 3사단. 3사단. 3사단 맞죠?
13? 10, 12, 12, 12.
3군단. 3군단. 아, 3군단? 아, 그래서 저희 어제 만나서 아시는 거였어요?
아, 어쩐지.
어제도 보고 오늘도
맞아요.
맞아요.
역시.
저희가 어제도 왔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아는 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지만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 또 이제 같이 하면 재밌잖아요.
오.
맞아요.
그러니까 저희가 응원법을 하나 알려드릴 텐데 같이 해주실 수 있죠, 여러분?
맞아요.
그게 뭐냐면은 저희가 여러분을 가리키면서 It's you라고 할 텐데 그때 알랄랄랄 알랄랄랄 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너무 쉽죠?
연습, 연습.
연습해볼까요, 같이? 저희가 그럼 원곡 같이 최대한 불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It's you, 알랄랄랄, 알랄랄랄. 한 번 더.
이
It's you, 알랄랄랄, 알랄랄랄.
좋아요.
오, 같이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좋아요, 좋아요.
네. 바로 저희 무대 볼까요? 그럼 저희는 빨리 일단 대형으로 가겠습니다. <laughs> 빨리 소리 질러주세요.
민망하니까 소리 소리. 그러면
Music cue.
와우, 감사합니다.
와.
여러분들이 도와주신 덕분에 아주 멋있게 무대가 완성됐어요.
맞아요. 너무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최고. 아, 여기 다 혹시 맨 끝에부터 무슨 부대세요? 하트 부대? 이게 뭐지?
하트 무대라는 게 있어요.
10? 10? 10부대? 5? 아, 과학 전투 훈련단.
훈련단. 오.
아, 여기는 12사단? 12사단!
12사단.
아, 여기가 15.
여기가
3군단? 3군단.
저기가 3군단. 여기도 12사단이에요?
여기는 15사단이래요.
여기 어디요?
15?
15?
51.
아, 51사단?
51, 51사단.
2, 52, 21?
21, 21.
아, 21사단?
자, 하나, 둘, 셋 한번 해줘요. 하나, 둘, 셋.
엥?
아, 52사단.
52.
12사단도 있는데요?
51.
51사단 어디예요?
51이래요. 51.
51 여기 맞죠?
에?
아니에요? 미안.
위치가 어디예요? 지역 51사단?
아닌가 봐요, 다.
21, 21.
51이 아닌 것 같은데?
아, 12! 12 맞죠?
여기는
뭐야?
<laughs> 맞다, 맞다.
12.
12 맞다. <laughs>
<laughs> 아, 12사단 여기도 12사단 엄청 많으시네요.
아, 이해했어요, 이해했어요. 아, 많이 오셨군요. 오, 반가워요.
맞아요. 저희 뒤에 계신 분들도 잘 보이세요? 뒤에는 인제 시민분들이신가요?
어머!
시민분들!
아니, 저희 어제 봤던 하츄핑 친구가 또 했어요.
어머, 반가워요.
어제 저희 체육관에서 했었잖아요.
기억나요. 그러네.
3군단, 6군, 맞죠?
와.
와, 인제 시민분들도 반갑습니다.
어머,
시민분들
반가워요.
고마워요.
안녕하세요.
그리고 여러분 좋은 소식이 있어요. 여러분들 덕분에 아까 I'm OK 했던 곡이 이제 준비가 되어서 저희가 보여드릴 수 있게 되었거든요.
좋아요, 좋아요.
후, 다행이다.
좋아요.
와, 바로 보여드릴까요, 그러면?
같이 화이팅 한번 할까요, 그러면?
좋아요.
저희 화이팅 구호가 있는데 저희가 Let's move 시간이 하면 차차차 해주시면 돼요.
맞아요. 자, 자, 자. 너무 잘 알아요.
준비되셨나요? 할 수 있죠? 그럼 같이 화이팅하면 바로 노래해 주실 수 있겠죠?
한층 신나졌어요.
맞아요. 아니 사실은 이게 저희가 관객석에 내려가서 같이 놀아야 되는 노래인데 오늘 아쉽게도 안전상으로 내려갈 수가 없어서 아쉽네요.
네. 그러니까요. 원래 이렇게 저희가 무대에서 내내 서 있진 않아요, 여러분.
맞아요.
원래 이렇게 한 바퀴 돌아야 되거든요.
맞아요.
근데 내려가면 못 올라온다 그래가지고 못 내려가게 됐어요, 여러분. 아쉽지만 우리 다음에 만날 수 있을 때 꼭 가까이서 만나기로 해요. 맞아요, 그쵸?
좋아요.
그러면 빨리 다음 노래 소개해드릴까요?
맞아요. 다음 노래는 저희가 최근에 컴백해서 활동했던 곡인데 뭔지 아세요? 오! 뭐야, 뭐야?
와우.
몸으로 풍덩을 표현해주시고 계신데 맞아요, 여러분.
맞아요.
풍덩이라는 곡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혹시 아시는 분 있으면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기대할게요, 여러분.
아는 거 맞죠?
오.
뭔데요? 제가 불러볼게. 빠져들어.
오, 진짜 안 해요?
왜? 되게 잘하시네. 저보다 잘하시는 것 같아요.
머쓱하당, 머쓱하당.
그러면은 노래 나와도 힘차게 따라 불러주실 거죠? 네, 맞아요. 그러면 노래가 얼마 안 남았으니까 빠르게 같이 즐겨볼까요? 네, 바로 보여드릴게요.
와. 아, 여러분 너무 재밌게 즐겨주셔서 감사해요. 최고 최고.
맞아요. 아니 알려드리지도 않았는데 너무 힘차게 따라 불러주셔서 진짜 저희가 오히려 좋은 기운 팍팍 얻고 가는 것 같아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우리 그래서 이거를 추억하기 위해 사진을 같이 찍고 싶어요, 여러분.
괜찮나요? 그러면 포즈 어떻게 할까요? 포즈. 아? 어? 머리가 아파요?
아, 충성이겠죠, 머리가 왜요?
아, 죄송해요. <laughs> 충성? 알랑 알랑.
아,
이렇게 두 개 찍을까요, 그러면?
좋아요.
그러면 충성 하나, 알랑알랑 하나 하죠?
좋아요, 좋아요.
아싸벼.
예쁜 표정 하세요.
맞아요, 여러분들. 저희 SNS에 다 올라오니까 지금 주의하셔야 돼요. 맨 앞줄 분들 정말 다 나와요.
맞아요. 지켜보고 있어요.
알았죠?
찍어보겠습니다. 자, 오, 불이 켰어요. 자, 충성부터. 하나, 둘, 셋.
충성!
알락알락 이제 가볼게요.
네. 하나, 둘, 셋.
알락알락.
네, 감사합니다.
좋아요.
마지막 곡이거든요.
안 돼.
아쉬워라.
아쉬워라.
빨리 응원법을 알려드려야겠어요.
이제 이렇게 즐기다 보니까 그쵸. 마지막 곡이 벌써 왔는데 마지막 곡을 저희가 진짜 야심찬 곡을 준비했거든요.
뭐 듣고 싶으세요?
오.
열. 그럴 줄 알고 또 저희가 준비해왔죠. 아유, 운명 아니에요, 운명? <laughs> 저희가 마지막 들려드릴 노래는 오로라라는 노래인데 네. 너무 환호가 좋네요.
짱이죠?
아, 저희가 오로라에도 운명처럼이라는 가사가 있는데 저희가 운명처럼 또 과학 화전투 훈련단 12사단 3군단 그다음에 인제 시민 여러분 그리고 사이펜들까지 와준 여기서 이렇게 운명처럼 만날 수 있어서 너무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제3군단
다음에 기회가 되면 또 만나주실 거죠? 네. 약속해야 돼요. 알겠죠?
약속.
그렇다면 저희도 더 힘내서 마지막 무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또 그냥 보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쵸?
맞아.
저희 노래를 같이 부르시면 두 배, 세 배로 더 재밌으실 거예요. 준비되셨죠? 네. 노래 한번 알려드려 볼까요?
좋아요. 저희가 다 같이 뒤를 돌 거예요. 뒤를 돌아서 시원한 오늘 밤 하면 여러분이 맞아요. 다 같이
오로로로라 오로로로라
한 번 더.
예, 맞아요. <laughs> 외쳐주시면 되는데 연습을 해볼까요?
좋아요.
해볼게요.
시작.
시원한 오늘 밤 오로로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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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로로로라.
한 번 더.
오, 맞아요.
이렇게 하신다면 여러분들도 완전 재미있게 저희 시그니처의 마지막 무대까지 즐기실 수 있을 거예요. 준비되셨죠?
네. 여러분 날씨가 요즘 너무 추워졌는데 감기 조심하시고 끝까지 즐겨주세요. 아시겠죠?
네. 그럼 마지막으로 화이팅하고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혹시 까먹으셨진 않으셨죠? 처처처 하면 돼요. 알겠죠? 그러면 자, 마지막 무대까지 화이팅! Let's go 시그니! 차차차! 네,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혹시 경례 구호가 다 충성이신가요? 다르신가요? 아, 맞나요? 그럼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그니처였습니다. 충성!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안녕. 하츄핑 친구도 고마워요, 정말. 하츄핑 친구 짱. 고마워요. <laughs>